네, 자 이제 두 번째 파일인데요. 우리 첫 문장 설명하는데 참 오래 걸렸어요. 어렵다고, 그죠? 지금 좀 네 줄이야, 네 줄. 단어 수로 따지면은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니까 한 네 줄 하면 칠, 사, 이십팔, 한 스물다섯 개 단어야. 어이구, 길죠. 이런 문장들이 막 튀어나와요. 그죠? 이거 뭐 수능에도 그렇고 사실 뭐 토플이니 토익이니 막 나온다고. 이걸 할 때 우리가 독해를 못하는 학생들의 특징은 뭐다? 실컷 읽어. 그리고 실컷 해석을 해요. 그런데 그게 무슨 말인지를 모르는 거야. 그래서 사실은 지금 이 한 문장이 끝났을 때 정리하는 거 있잖아요. 한마디로 이게 뭐가 어떻다는 거야? 이렇게 정리하는 능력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요, 그 학습 능력이 떨어지는 학생들, 공부를 잘 못하는 학생들은요, 수업 시간에 실컷 들어. 오십 분이나 들으니까 얼마나 많은 양을 들어요. 근데 그 듣는 거를 정리를 못해. 실컷 다 들었어. 아, 저 선생님이 그 말 했어. 다 했어. 알아. 그런데 그 말이 무슨 내용이고 그 말의 의도가 뭔지를 내가 받아들일 때는 오십 분어치를 똑 다 머릿속에 넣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오십 분어치를 머릿속에 어떻게 넣냐고. 거기서 뺄 거 빼고. 근데 그냥 막 빼면 안 되죠. 그걸 뭐라 그래? 요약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약을 어떻게 정확하게 잘 해서 내 머릿속에 꾹꾹 담아 넣느냐, 이게 사실은 학생의 성적을 좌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것이 말귀를 소위 잘 알아듣는다, 이런 얘기예요. 오십 분 동안 선생님이 실컷 설명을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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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고 앞에 앉아갖고 막 들어. 끝나고 나서 질문해 보면 아무것도 몰라. 이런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이런 사실들 잘 아셔야 돼요. 내가 지금 해석만 한 거야? 아니면 내가 이 의미를 정확하게 깨달은 거야? 전혀 다른 얘기거든. 이해됐어요? 그래서 쭉 해석을 해드렸는데 한마디로 뭐가 어떻다는 거냐 할 때는 여러분들이 제목에서 다 보셔야죠. 제목이 Invidious Discrimination 해서 여러분들은 뭐가 궁금했었어요? 이 뭐야 이거? 이 궁금했잖아. 그럼 이건 거기에 대한 답이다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거에 대한 답을 꼭 주게 돼 있어요. 영어에서는. 뭐가 어떻다는 거예요? Invidious Discrimination이라는 것은 뭐다? 정당. 이거 중요한 단어겠죠, 그죠? 아주 이성적인 정당화 과정 없이, 즉 근거 없이, 한마디로 뭐야? 근거 없이 이성적으로 정당화할 수 있네 없네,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근거가 있냐 없냐 이거죠. 그러니까 이유 없이 근거 없이 사람을 이상하게 취급하는 거, 이렇게 정리해 두시는 거예요. 이걸 잘해야 돼. 됐죠? 그러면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당연히 나쁜 거지. 그래서 invidious라는 단어가 나쁜 단어겠구나라고 또 역시 역추론해가지고 지문, 제목을 우리가 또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아, invidious라는 단어가 뭘까? 뭘까요? 그렇죠. 근거도 없고 사람들을 나쁘게 하는 거. 그죠? 이런 거를 우리가 invidious라고 얘기한다. Invidious라는 단어는요, 사실상 굉장히 사악한이라는 뜻이에요.
됐나요? 자, 거기까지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무튼 invidious discrimination이 뭔지에 대해서 지금 첫 문장에서 아, 이렇게 길게 설명을 했어요. 이렇게 길게 나온 이유는 뭐다? 이 글을 쓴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친, 친절하려고. 혹시라도 오해할까봐 말이 많은 거예요. 저처럼. 그래서 제가 내가 말이 많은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laughs> 가끔 뭐 저 뭐야 제가 잡설하는 거 두 번 세 번 공부하실 때는 좀 지겹다고 하시는데 처음 공부할 때 재밌었잖아요. 그럼 두 번 세 번 할 때는 그냥 skip하세요. 그걸 또 뭐 잡설을 그거 다 일일이 뺄 수는 없잖아. 그래서 에, 그렇습니다. <laughs> 자, shield를 한번 쳐보고 됐죠? 그럼 이제 또 궁금한 게 뭘까요? 야, 이걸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근거 없이 말이야 막 이렇게 나눠. 아, 이거 차별해. 이거 이거 나쁜 거죠, 그죠? 이제 알았어. 어, 거 나쁜 거구나. 이거 왜 할까? 그죠? 이런 게 궁금할 것 같아. 그죠? 그 궁금한 것에 대해서 뒤에 한번 이제 얘기가 나오겠거니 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보시라는 얘기예요. 봤더니 if 만일에 뭐가 어쨌다고? Substantive rational justification, 여기 위에 나왔죠? Rational justification 똑같이 나왔어요. Substantive라는 단어가 또 어렵죠. 이 단어는요, substance라는 말에서 나왔어요. 거기서 substantial이라는 형용사와 같은 말이에요. 둘 다 ive 그래서 tive, 그죠? 그 다음에 tial 둘 다 형용사형 어미거든요. 그러니까 substance라는 단어에다가 형용사로 만든 거다. 그럼 substance라는 단어를 아셔야죠. Substance. Sub이라는 말은요. sub은 뭐예요? sub은 아래쪽이야. 아래쪽. subway 그러잖아. 길이 아래쪽에 있어요. 그래서 지하철이 된 거예요. sub. 그죠? 또는 후보 선수를 또 sub이라고 하잖아요. Sub, sub member, 뭐 sub, sub라고 그러죠. Sub. 그래서 이건 이제 아래쪽이다 말이야. 상하로 나눴을 때 아래쪽이에요. 뭔가 하위 개념이야. 그 다음에 stance라는 말은 뭐예요? 서 있는 거예요. 서 있다. 이 서 있다라는 말은 존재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래쪽에 존재한다라는 게 substance인데 이건 뭐냐면 substance라는 단어는 물질이라고 우리가 저 뭐예요? 저 사전에 보면 물질로 나와. 근데 원래 의미는 뭐라 뭐예요? 추상적이라서 저 위에 하늘에 떠다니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우리 이 땅에 내려와서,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이데아의 세계와 현실 세계. 그렇죠? 동사도 그렇고 명사도 그렇고 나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저 위에 계신 내용이 아니라 이 땅 아래로 내려와서 서 계신 것, 존재하는 것, 그 물질이라고. 즉 뭐냐면 추상적인 게 아니라 현실에서 우리가 만질 수도 있고 느낄 수도 있고 잴 수도 있고 measurable 한 거죠. measurable. measure가 measure가 뭐예요? 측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measurable. 우리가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어. 무게도 잴 수 있고 부피도 잴 수 있고 이렇게 존재하는 것을 우리가 substance라고 하니까 그걸 우리가 우리말로 아, 물질이구나 이렇게 보는데 이 단어는요, 항상 뭐로 보셔야 돼? 아, 추상적인 거의 반대 개념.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substance, substantial 하다는 거, substantive 하다는 얘기는 뭐예요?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현실에 명백히 존재하는 거니까 뭐야? 무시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실체가 있다 이런 얘기. 그 얘기는 뭐예요? 상당한 의미가 있어. 이거 뜬소리 아니야. 이해되세요? 구체적이고 굉장히 증명 가능한 수준의 어떠한 예, justification이 there is 있다면 이렇게 들어가요. 자, substantial이란 단어, substantive란 단어 이해하시겠죠? 아주 고급 단어인데요. 제가 설명드린 거 substance란 단어를 갖고 추론해서 외워두시면 된다. 그러면 지금 보세요. 만일에 substantive 충분한 어떤 실질적인, 그죠? 어, 무시할 수 없는 정도의 이성적인 정당화가 있다면 이라고 그랬어요. 위에는 뭐라고 했어? 그거 없이 하면은 invidious discrimination이라고 그랬으니까 그것이 있으면 아니겠네. 그렇죠? Invidious discrimination 아니겠네. 봤더니요. For the unequal status. 아직 안 끝났어요. 봤더니 어떤 justification이에요? 뭐를 위한 정당화야? 봤더니 그 정당하지 않은, 그 공평하지 않은 unequal status. 지위죠. 지위. status. 지위야. 불공평한 거죠. 불공평한 지위 또는 불공평한 상태가 되겠죠. 됐죠? status. 그죠? 그러면 나쁜 거잖아. 이 불공평한 거를 위한 이성적인 정당화가 충분히 실질적으로 있다면 이란 뜻이에요. 그 얘기는 줄이면 뭐예요? 만일 정당화가 가능하면. 위에는 뭐라고 했어요? 정당화 없이 그렇게 한다 그랬으니까 만일에 정당화가 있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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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n 그때는 뭐가 어쨌다고? The discrimination, 그 차별이라는 놈은, 그 차별은 is not invidious 합니다. invidious 하지 않아요. 그 얘기는 아까 뭐라 그랬지? 이거 나쁘다 그랬죠? 나쁘다. 나쁘지 않아요. 그럼 뭐야? 좋다는 얘기야. 야, 이게 좀 이상한 거예요. 우리가 차별이라고 그러면요. 차별이라고 하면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잖아요. 어떻게 사람을 차별할 수가 있냐? 그랬더니 정확하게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차별에도 종류가 있는 거예요. 나쁜 차별이 있고 invidious한 차별이 있고 invidious하지 않은 차별이 있다라고 지금 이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야, 이거 신기하네 이거. 야, 이거 솔깃한데? 재밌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런 거 보면? 난 너무 재밌는데? 여러분들의 우리, 우리 여러분 스스로가 그래야 되고 여러분들 자녀가 그래야 되고 대학생이시면 본인이 그래야 되고 부모님이시면 자녀들이 그래야 되고 이런 걸 보고서 재미, 와, 이거 흥미진진한데 세상에 차별이라는 거에 좋지 않은 차별이 있단 말이야. 좋은 차별이 있단 말이야. 오, 놀라운 건데 이 재밌는데 이런 재미를 느끼도록 하셔야 돼. 본인도 느끼셔야 되고 아이들도 느껴야 되고 이런 재미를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리가 논리적이고 뭔가 추론하고 아, 이, 이 시민의식이 성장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서양 사람도 이런 거 잘 한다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잘 못해요. 우리가 아직 에, 선진화 또는 우리가 아, 뭐라 그래? 아, 뭔가 이 근대화 또는 저 이 선진 시민의식을 갖추지 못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그 이 원흉이에요. 이런 걸 잘 모르기 때문에. 앞으로 노력해야죠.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 대열에 가야 되잖아요. 갈라 그러면 우리가 모든 사람의 시민의식이 성장을 해야 돼.
그 이야기는 뭐다? 합리적으로 추론해가고 뭔가 궁금해하고 뭔가 자기의 상식을 깨는 현상이 나타났을 때 거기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터부시하고 이러지 않고 당당하게 맞서서 도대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연구해봐야지. 어, 한번 찾아봐야지. 이렇게 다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 그게 바로 <laughs> 시민의식의 성장이에요. 진짜. 아니라고요? 맞아요. 맞다니까. 에? 그러면 또 한 문장이 끝났으니까 이 말은 뭐예요? 정당화가 가능하면, 그죠? substantive 하다면, 그게 실질적으로 있다면 나쁘지는 않은 거다. 야, 이거 의미 싹 바뀌네. 제목에서는 지금 invidious and discrimination이라고 나와서 이게 뭐야 그랬더니 정당화할 수 없는 기준에 의해서 막 사람을 나누면 그거 되게 나쁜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해놨거든. 그런데 이게 정당화가 된다 그러면 이거는 나쁘진 않은 거예요 라고 탁 나오고. 됐죠? 그 두 가지 합치면 어떻게 되겠어? 아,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뭐겠어요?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물론 discrimination이라는 단어겠지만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바로 뭐예요? 그렇죠. rational justification. 여기에 중요한 단어라는 걸 깨달아요. 아, invidious discrimination의 가장 핵심적인 건 뭐다? 정당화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기준이구나. 됐죠? 아, 이 rational이란 단어가요. rational. 원래 어디서 나왔어요? ratio라는 말에서 나왔어요. 따라해보세요. ratio. ratio. 뭐냐면 이게 비율이야, 비율. 예를 들어서 뭐 십육 대 구, 그죠? 황금 비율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걸 ratio라 그런다고. 삼 대 사 하면 사 대 삼인가? 그죠? 그다음에 요새는 에이치디비 티비가 됐으니까 이제 십육 대 구 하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ratio라 그래요. 야, 비율 좋은데 쟤 어우, 세상에 머리가 조망만 해. 아, ratio라고. 이 ratio라는 비율이 수학적인 비율이죠. 수학적인 비율이에요. 여러분, 황금 비율이 어떻게 나오는지 아시죠? 뭐 정사각형에서 뭘 만들고 뭐 해가지고 이렇게 대각선을 하고 뭘 만들고 뭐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 비율의 근원이 수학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ratio는 뭐다? 수학적 비율을 가리켜. 그런데 이게요. 어, ration이라는 단어로 또 나와요. ratio에서 n 하나 붙인 거야. ration. 이게 바로 뭐냐면 수학적인 이성을 가리켜요. 그래서 우리가 이성이라는 단어에는 여러분 reasonable, reason이라는 단어도 있잖아요. reason, 그죠? reason, 이유이자 이성이죠. 그래서, 그래서 이 단어는 제가 궁금해하지 않는, 이유를 궁금해하지 않는 사람은 이성이 없는 사람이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전번에 아마 강의에서 얘기했을 거야. 그 이것도 이성이고 이것도 이성이야? 다른 이성이죠. reason이라는 건 궁금해하는 거야. 이유가 뭘까? 이거 하는 게 이성이란 말이에요. 그거 사람이 생각하는 능력. 이거 없으면, reason이 없으면, 궁금해하지 않으면 미국에서는 이성적이지 않다고 보는 거예요. 그런 의미의 이성이고 이 ration이란 말은 뭘까요? 수학적인 이성. 이거는 진리죠, 진리.
이건 딱 박혀 있어요. 십육 대 구 화면이 가장 아름답게 보인다. 이 수학적인 황금률, 이거는 진리란 말이에요. 이건 변하지 않아요. 속성상 영원한 거거든. 이 대 일의 비율이라는 건 사각형이요. 이렇게 생긴 거 아니겠어요? 이게 크기가 커져도 이 대 일이고 작아도 이 대 일이고 변하지 않는다고. 이건 진리예요. 이런 수학적인 진리에 관련된, 그거와 관련된 이성을 우리가 ration이라고 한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을 rational이라고 하죠. rational. 차가운 거라고요. 수학적으로 정확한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 그러한 어떠한 정당화 과정, 어, 이런 차별은 괜찮은 거야. 아니, 이건 안 되는 거야. 정당하지가 않아. 이런 과정이 있으면 그때는 discrimination이 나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다. 그럼 이제 궁금해해야죠. 도대체 그러면 이성적인 정당화가 가능한 건 어떤 거고 가능하지 않은 건 어떤 건가? 세상에 차별이라는 것이 나쁜 게 있구나, 좋은 게 있구나, 이런 데 대해서 궁금해 하셔야 돼요. 그죠? 예를 들자면 우리나라에서 지금 남자들은 다 군대 가죠? 여자들은 군대를 안 가고 있어요. 물론 자원하면은 뭐 소위로 바로 올라가서 어, 뭔가 특혜도 있고요. 여자들은 군대를 안 가고 남자들은 군대를 가요. 이거 차별 맞아요? 차별이에요? 아니에요? 분명한 차별이에요. 남자들이 너무 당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laughs> 저보고선 어, 마초이즘이라고 또 얘기하실 텐데 그런 의미는 아니고 어찌됐든 두 그룹으로 나뉘었죠. 공식적으로 나뉜 거예요. 이거 포멀한 거예요. 나눈 거예요. 클래스를 나눴어. 어, 군대 안 가는 애, 군대 가는 애. 남자 여자를 나눴어요. 다른 그룹은 나눴지. 근데 얘가 어디에 unequal하게 대접하나요? 그렇죠. 너는 군대 끌려가는 거고 얘는 안 가니까. 권한. 군대 갈 권리를 권한이라고 안 하죠. 그죠? 군대 안 갈 권한은 여자한테만 있는 거야. 의무, obligation. 군대를 가야 되는 의무는 여자한테는 없어요. 남자한테만 있어요. 이거 unequal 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discrimination이란 말이에요. 차별이에요. 분명히 차별이라고. 차별은 나쁜 거라며. 그러면 남자 여자 공통적으로 다 군대를 가야 되느냐? 이 문제가 닥치는 거예요. 우리가 뭐 저 마이클 샌델 교수의 정의란 무엇인가 이런 강의 저 강의와 이 교재가 굉장히 책이 엄청난 베스트셀러 됐잖아요. 저는 그 책 보고선 되게 어려워서 모르겠더라고. 그 책보다 사실은 더 중요한 게 이런 문제들이에요. 우리 사회에는요, 그 마이클 샌델 교수의 정의란 무엇인가 그 책을 봐야만 알 수 있는 것보다도 사실은 널려 있어요. 이런 논리적인 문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하고 싶은데 오늘은 군대만 갖고 얘기해 봅시다. 남자는 군대 가고 여자는 군대 안 가잖아. 거의 차별이라고. 차별은 나쁜 거다? Well, not yet. 아직은 우리가 아닌 거예요. 에포케라 그러죠. 우리가 판단을 유보한다. 아직은 모르겠어. 진리는 논리적으로 따져봐야 돼요. 그 남자가 군대 가고 여자가 안 가는 거는 분명 차별은 맞는데 거기에 뭐가 있어요? Rational justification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건 이성적이고 차가워야 돼. 그냥 야, 내가 군대, 나는 군대 끌려가고 삼 년 동안 이 년 동안 개고생하는데 말이야. 너는 그것도 안 가고 그러면 되겠어? 그죠? 여자는 말이야. 야, 군대 그까짓 건 뭐라고 네가 그거 좀 갔다 왔다고 말이야. 가산점 달라고 징징대고 말이야. 아우, 군바리들 짜증나. 이런 모습이 지금 우리 사회에서 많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성숙하지 못한 시민의식의 발현이라고. 이게 성숙한 시민의식은 이런 문제가 안 생겨요. 왜? rational하게 justify를 한번 해본단 말이에요. 따져보자 이런 얘기야. 그 남자만 가고 여자만 안 간다 현상에 대해서 한번 따져봅시다. 어, 잡설이에요. 따져봅시다. 지금 우리나라 군대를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가야 돼. 왜? 북에는 북한이 있어. 우리 주적이 있어요. 지, 오, 온 우리 국력을 다해서 막아내야 될 북한이라는 공산주의자들이 이 아주 그냥 사악한 독재 집단이 있죠. 공산주의도 아니지, 거기는. 광신도들이죠. 미친놈들이 있단 말이야. 지금 머리에 이고 있단 말이야. 그 군대 안 가야 되겠어요? 우리도 모병제를 해야 되겠어? 어, 월급 받고 일하는 사람의 목숨 걸까요? 누군가는 군대를 지켜 가야 돼. 나라를 지켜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이 부모 입장에서 아들 하나 딸 하나 있다고 칩시다. 군대를 누군가 가서 지켜야 되잖아. 둘 다 가는 게 제일 좋겠어요? 아니면 하나만 가는 게 좋겠어요? 둘 다 안 갈 수는 없어. 누군가 가서 지켜야 되니까. 둘 다 가겠어요? 남자 여자 둘 다 보내는 게 좋아요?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보내는 게 좋아요? 당연히 하나만 보내는 게 낫죠. 그러면 딸을 보내는 게 좋겠어요? 아들을 보내는 게 좋겠어요? 당연히 아들 보내는 게 낫잖아. rational하게 justify가 된단 말이에요. 남자만 군대 가는 거에 대해서. 따라서 그건 차별이 아니란 얘기죠. 너무나도 당연히 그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근데 더 시급해졌어. 예를 들어 북한이 막 쳐들어올 것 같아 진짜. 여자도 안 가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그러면 여자도 같이 가야지. 근데 그 정도는 아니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만일에 남북한이 거의 통일 가까이 되었고 막 자유왕래가 되고 그러면요, 남자 마저 가는 것도 좀 고려해 볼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평화가 한반도에 정착이 되면 우리나라도 모병제로 바뀔 수도 있죠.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어. 남북이 하나가 되었고 그냥 자유왕래하고 전쟁의 위협이 사라지고 핵 포기하고 말이야, 북한이. 그래서 같이 잘 살게 되는 시기가 오면 남자들도 왜 꼭 군대 가야 돼? 적이 없는데. 그 남자도 안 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둘 다 보내는 것보단 딸보다는 아들 보내는 게 좀 낫잖아. 부모 입장에서. 그러니 남자가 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아들이 엄마 왜 나만 군대 가야 돼? 이러지 말란 말이야. <laughs> 예를 들어 법으로의 엄마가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아무나 보내세요. 그렇게 했을 때 엄마가 아들 야 네가 저 튼튼하니까 네가 좀 가라 그랬을 때 왜 저 우리 누나는 누나는 어? 누나가 장미란이야. 누나가 나보다 더 뚱뚱하고 저, 저, 저 뭐야 저 뚱뚱한 게 아니라 더 건강하고 힘도 세고 그런데 왜 내가 가야 돼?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 사내 자식이 누나를 위해서 어? 연약한 누나를 위해서 비록 장미란 선수 얼마나 또 마음은 또 이렇게 약해요, 또 그죠? 어? 누나를 위해서 갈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래서 군대 가는 문제 같은 경우는 분명 차별이란 말이에요. 남자가 군대 가고 여자는 못 가는 현상에 대해서 이거 불공평하다라고 아무도 하지 않는다고 이거. 그래서 이거는 invidious 하지는 않은 차별이다. 만일 뭐가 있으면 if there is substantive rational justification 있으면 뭐를 위해서 for the unequal status 그 차별적인 상황에 대해서 가능하다면 then the discrimination is not invidious. 됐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 사, 사안에 대해서 자꾸 시끄러운 문제가 생기면요, 논리적으로 판단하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남자가 군대를 갔어요. 여자는 안 갔잖아. 그러면 남자에 대해서 조금 가산점을 줍시다 했을 때 여자들이 왜 그거 차별이다. 왜 군대는 지들이 당연히 가는 건데 왜 쟤네들만 가산점을 줘갖고 우리 여자들이 어, 시험 떨어지게 만들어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상당히 내가 보기엔 웃긴 이야기라 해요. 왜냐하면 남자가 가야 되는 건 둘 다 가는 것보다는 남, 둘 중에 하나를 희생한다고 했을 때는 남자를 희생하는 게 낫다라는 전제에서 시작한 거예요. 남자가 가야 되는 게 natural law가 아니라고, 자연법이 아니에요. 원래 그런 거 아니라고. 여자도 왜 하지 말란 법이 있나? 이스라엘도 하는데, 그죠? 남자가 가는 것 자체는 여자를 위해서 간 거야. 그러면 여자 때문에 남자가 이 년 손해를 봤다라는 거, 그, 그거를 호봉 조금 올려주고 말이에요. 뭐 가산점 조금 주는 거 갖고 그게 만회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여자들이 말이야, 왜 남자들한테 군 가산점 주냐? 헌법 소원 내가지고 옛날에 저 헌법마저 헌재에서 헌법재판소에서 그 위헌이라고 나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가산점이 없어졌어요. 그랬더니 남자들이 들고 일어났지. 뭐라고 들고 일어났죠? 야, 가산점 그까짓 거 너, 너 가지고 네가 군대 가라. 이런데. 가산점 그거 얼마나 된다고? 나 가산점 안 받을 테니까 그럼 니네 말대로 안 받을 테니까 대신 여자들이 군대 가 라고 나오는 거야, 남자들. 이렇게 비이성적으로 문제를 접근하면은요, 끊임없이 소란만 일어나는 거예요. 원래 성숙한 시민의 사회에서는 어떻게 가느냐면 남자가 군대를 가잖아요. 여자들이 먼저, 여자들, 왜냐 세상 남자 여자밖에 없으니까 여자가 먼저 나서서 남자들한테 군 가산점 더 줘라. 아이고, 우리 오빠가 저렇게 고생하는데 그 가산점 좀 못 주겠어요? 더 주세요. 국가에다가 탄원을 내는 거예요. 그 남자들은 아유, 내가 여자들을 위해서 당연히 남자가 가서 해야지. 그걸 뭘 가산점 필요 없어. 그럼 하지 마. 남자들은 오히려 그걸 거절할 수 있어요. 그게 성숙한, 예, 똑같은 결과거든. 똑같은 결과예요. 남자 여자 둘밖에 없으니까. 남자가 군대를 가는 거를 억울해하지 않는 것처럼 너는 누가 억울해? 물론 빼는 놈들이 있지만 그런 놈들은 아주 나쁜 놈들이니까 예외를 하고, 대부분 남자들이 군대를 다 가잖아요. 그것처럼 여자들도 가산점에 대해서 아유, 이거밖에 못 줘서 미안해 라는 마음을 갖는 게 얼마나 좋아. 근데 이거를 안 하는 이유는 뭘까요? 여자들이 안 하는 이유는 난 오빠가 없어. 난 아들 안 낳을 거야. 난 결혼 안 할 거야. 이런단 말이야. 아들 있는 부모님은요 반드시 그거 저 찬성한단 말이에요. 여자 저 엄마들이, 엄마도 여자잖아. 근데 아들이 있는 엄마들은요 이 가산점 제도에서 거의 칠, 팔십 퍼센트가 참, 참, 저, 찬, 저, 찬, 차, 차, 뭐야, 뭐라 그래, 이거. <laughs> 찬성한다. 페미니즘은요 이런 걸 페미니즘 하지 않는다고. 페미니즘이란 건 여성성을 잘 가꾸고 그 역할을 제대로 사회에서 구현하는 게 목적이지 남자를 깔아뭉개는 게 페미니즘이 아니에요. 제가 이런 얘기 한다 그래서 우리 집에도요 누나하고 여동생 남자 나 하나뿐이에요. 그죠? 어, 저는 비록 군대를 못 갔죠. 눈이 워낙 나빠가지고 못 갔어요. 그래서 난 이런 말 할 자격도 없지만 사실은 남자들이 그 저도요 같은 남자지만 군대 갔다 온 친구들한테 가산점 준다 그러면 내가 그 반대해? 아니에요. 난 더 줘야 된다고 본다고. 내 대신에 가서 군대 가서 이 년을 썩었는데 내 친구들이, 내 친구 우성이, 진우, 성남이가, 대선이가 다 군대 갔거든. 나만 못 갔어요. 걔네들한테 가산점 더 줘야 되지 사실은. 호봉도 더 줘야 돼요. 그렇게 생각하지. 그거를 말이야, 아 누군 군대 가, 가기 싫어서 못 갔냐, 나도 못 갔는데 왜 차별을 두냐, 이런 거 얘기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성숙한 사회가 되려 그러면 차별이라는 것을 명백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문제는 아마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서 토론을 해볼 문제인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우리 사회에서 차별이라고 느끼는 것 중에 과연 얼마나 많은 차별들이 정당화가 가능한지 또는 불가능한지 고민해 보시길 바랬습니다. 그죠? 고민해 보시고 다음 파일로 넘어오세요. 세 번째 파일.